너 입에 크리스피 크림 설탕이 남아있다니까? 배신자, 배신자. 자, 여기는 살기 좋은 동네 과천이고요. 우리가 여기를 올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서 그렇지.
<laughs>
<laughs> 몇 번이나 찾아봤는데 과천은 살기 좋은 거에 비해서 딱히 유명한 중식당이 있지는 않아요.
어, 여기 뭐 딱히 맛집이 없다고. <laughs> 응.
그렇지. 그래도 그나마 그 중에서 지금 우리는 오늘 우리가 가려는 곳이 맛있다고 하더라고. 그나마.
네.
그리고 내가 비주얼 봤을 때는 여기 간짜장 되게 맛있게 생겼더라고.
응. 아, 진짜?
어, 풍성루.
오호. 어디 있습니까?
여기 중화요리 풍성루 이 층.
아, 그럼 여긴가?
음, 들어가 봅시다.
넵.
간짜장 짬뽕. 탕수육 소자 만 사천 원인데 먹어볼까? 그래. 저희 짬뽕 하나, 간짜장 하나, 탕수육 소자 하나 주시겠어요? 음, 짜사는 짜사. 과천도 그렇고 광명도 그렇고 지역번호가 공이야.
응.
군만두 맛있어 보이는데?
어, 바삭바삭.
소리가 그냥.
뜨겁지?
음. 근데 맛있어.
아, 그,
음. 탕수육 부먹.
감사합니다.
무심하니 친절하시네.
응.
어, 탕수육도 괜찮은데?
괜찮아?
음, 근데 좀 내가 시큼한 거에 약하잖아.
응. 짠. 어, 양은 꽤 되는데?
음.
야, 이거 그릇이 저거 같지 않아? 일본 라멘 먹을 때 나오는 그릇 같지 않아?
응?
일본 라멘 먹을 때 나오는 그릇 같지 않아?
응.
음, 볼이 되게 이뻐. 오, 오징어, 음, 바지락과.
되게 좁다.
그리고 깊어.
응.
음,
괜찮아?
음. 오, 맛있다.
맛있네.
자, 경기도 과천에, 살기 좋은 동네 과천에 풍성루
네. <laughs> 풍성루.
어떻게 드셨습니까?
어, 사실 저는 지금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 없어요.
아, 밥 먹자고 그래놓고서 혼자 크리스피 크림을 세 개나 먹고서, 어,
아니, 근데 먹은 지 일단은 두 시간은 됐으니까 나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아니야.
어, 어, 지가 밥을 얼마나 먹는다고 밥도 조금밖에 안 먹는 게?
<laughs> 아무튼.
<laughs> 암튼 저희가 오늘 먹은 거는 짬뽕과 간짜장과 탕수육을 먹었고요.
네. 네.
오늘 가장 먼저 먹은 탕수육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음, 과천에 맛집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음. 음.
<laughs> 탕수육 먹으면 딱 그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음, 그나마 과천에서 평가가 괜찮다는 곳이었는데, 뭐 다른 곳은 그럼 어느 정도란 얘기야?
어, 그렇구나. <laughs>
아니, 맛이 없다는 건 아니고요.
네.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신맛에 좀 약하거든요.
음.
이게 좀 많이 쉬어요, 소스가.
네.
좀 쉬, 많이 쉬어가지고 제가 먹는 데는 상당히 불편했고요.
네.
그렇지만 다 처먹었어요.
<laughs>
고기는 식감도 좋고 잡내도 전혀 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튀김을 먹는데 어느 부분은 딱딱하고 어느 부분은 부드럽고 해서, 어, 해서 좋은 탕수육이라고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어, 맞아, 맞아. 네, 튀김옷이 좀, 음, 별로였어요.
음, 튀김옷이 별로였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 간짜장이지?
네.
간짜장은 지금 항상 미니가 메인으로 먹잖아요.
네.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가?
어, 간이 세지도 않고.
<laughs> 간이 너무 약하지 않았어요? 나 너무 약하던데?
아니, 괜찮은데? 너 입에 크리스피 크림 설탕이 남아있다니까? 배신자, 배신자.
<laughs> <laughs> 네.
딱 좋았어요. 간도 안 세고 딱 좋았어요. 다만 문제는, 문제는 방금 저희가 먹을 때 미니, 미니가 얘기한 부분이었는데, 그, 이건 정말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음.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면에 첨가제를 조금 많이 쓰신 것 같아가지고, 그, 이제 제가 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네. 어.
여러 가지 얘기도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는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첨가제가 많이 들어갈수록 헛배가 약간씩 부른 경향이 있어요.
음.
면은.
그쵸. 그래, 그거는 내가 느낀 게 맞아.
음.
잘 안 들어가.
<laughs> 너 안 들어가는 이유가 있다니까?
<laughs>
아무튼 그래서 면이 약간 텐션도 조금 있고 헛배도 조금 불러요.
<clears throat> 음.
있는 양이, 양이 있는 거에 비해서는.
네. 네네.
그런데 조금 신경 쓰신 것 같은 게, 그래서 그런지 면을 길게 안 뽑으셨어.
아, 맞아요. 면이 꽤 짧더라고.
음. 막 끓는데 불편함이 없고 쏙쏙쏙 빨아들이는데 편하더라고.
다른 데보다. 응.
나 그건 되게 좋았어.
응.
간짜장은 뭐 그래서 되게 좋다고.
네.
제가 사실 이제 다른 분들 그 이제 구글링 해봤을 때는 간짜장이 맛있다고 그랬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딱히 되게 맛있는 간짜장은 아니에요.
음. 네. 네. 음, 그렇게 맛있는 데는 아니었는데.
다만 모나지도 않았고 먹을 만한 간짜장, 음, 그 정도였어요.
음. 네.
제가 개인적으로 높게 쳐주고 싶다면은 짬뽕.
네.
아, 전 짬뽕 너무 좋았어요.
짬뽕. 짬뽕. 근데 좀 은근히 맵더라고요. 맵고 근데 기름이 되게 많던데?
음, 기름기도 약간 있고 고기 짬뽕이 아니고 바지락이 좀 들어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 응. 응?
기름기가 조금 있고, 제가 볼 때는 후추를 좀 쓰신 것 같아요.
네.
후추 향이 꽤 나는 편이어서 그렇게 맵고 고추로 맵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어, 맞아. 응.
그래서 전혀 기분 나쁜 매운맛이 아니고, 항상 얘기하는 건데 저는 그곳만의 독특한 맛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인데, 여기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충분히 독특했어요.
네. 네. 음.
그릇부터 처음에 받아 들었을 때부터 기분이 좋았고, 음, 그렇지.
어, 무슨 라멘 나오는 그런 그릇 같았어요.
짬뽕 맛을 참 독특하게 잘 살리셨어. 절대 물리지 않는 거야.
음. 음.
여러 번 먹어도 한 번에 세 그릇 먹을 수 있을 정도.
네. 어?
한 번에 세 그릇.
<laughs> 그 정도?
그럼 못 먹어. 두 그릇, 두 그릇. 밥 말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자꾸 얘기하는 게 물리지 않아요.
아. 네네.
깔끔해. 기름기가 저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깔끔하고 좋은 면이, 좋은 편이야.
음.
만약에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제 지인들이 있다면은 저는 한 번쯤 추천해보고 싶어요.
네.
야, 거기 짬뽕 먹을만해.
음. 음.
다만 이것도 저희가 기준이 과천에서 특별한 맛집이 없다고 그래서 여기를 찾아왔은 거니까, 와, 찾아온 거니까 어마어마하다는 건 아니고 꽤 먹을만해요.
<laughs> 네네. 음. 어어어.
보너스로 하나만 더 얘기해보자.
군만두?
군만두. 군만두 괜찮았어요.
군만두 좋더라.
군만두 좋았어요.
네네.
당연히 저거는 기성일 테고 산 거일 거예요.
음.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지금 배달을 하시잖아.
네.
그러면 탕수육을 시켰을 때 저게 서비스로 나올 수 있단 말이야.
네.
서비스로 나오는 군만두 치고는 최상급이지.
어, 그쵸.
음.
안에 내용도 실하고, 그리고 겉에 잘 구웠더라고.
잘 구웠지? 잘 튀기셨지?
어, 잘 튀기셨어.
튀김 만두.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잘 먹었고요. 얘 말은 믿지 마시고요.
네.
배신자.
<laughs> 배고팠어, 아까는.
어.